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알랭 행복론이라는 책이에요. 알랭 행복론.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라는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부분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이 책의 첫 장을 넘기면 배려에 다, 대한 짧은 글이 있어요. 이 글이 너무도 저는 와닿았고, 그리고 또 이 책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게 <laughs> 만드는 그러한 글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자기 자신에 대하여 쓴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그 책을 읽어드릴게요. 배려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드릴게요. 다른 사람은 물론이고 자기 자신에게도 친절할 것, 타인의 삶을 도와주고 자신의 삶 또한 도와줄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배려다. 네. 다른 사람에게만이 아니고 나 자신에게도 배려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못할 때가 참 많아요. 다른 사람한테는 참 잘하는데 정작 나 자신한테는 친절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내 자신한테 뭐, 무엇을 도와줘야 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내 감정에 대해서 무시해버리는 그러한 경우도 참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린 그 배려에 대한 글귀를 마음속에 새기고 그러한 마음으로 나 자신에게 대한다면 삶이 훨씬 더 행복하지 않을까 싶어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른 사람은 물론이고 자신에게도 친절할 것, 타인의 삶을 도와주고 자신의 삶 또한 도와줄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배려다. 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하여 그 부분에 대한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웃는 얼굴로 있자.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에요. 싱글벙, 싱글벙글 웃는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고 기분이 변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방긋이 웃어보려고도 하지 않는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예의상 웃음을 짓고 정중하게 인사하는 예의 덕분에 모든 것이 바뀌는 경우가 많다. 생리학자는 그 이유를 잘 알고 있다. 웃는 얼굴은 하품과 마찬가지로 몸속 깊숙이 퍼져 목, 폐, 심장 순서로 차츰 긴장을 완화시켜준다. 이렇게 바로 효과가 있으니 이보다 더 훌륭하고 잘 듣는 약을 찾는 것은 의사라도 어려울 것이다. 네.
우리가 그래서 어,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리고 속상하거나 뭐 짜증나는 일이 있을 때 억지로라도 웃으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또 웃음 치료가 한창 유행일 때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 웃음 치료로 해서 뭐 암을 고치고 건강이 회복되고 그러한 사례들도 많이 예전에 방송에서 나갔었거든요. 그만큼 웃는 것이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더 큰 장점은 뭐냐면 나 자신을, 나 자신을 위해서 웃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건강에도 좋고 여러모로 좋은 점이 정말 많다는 거죠. 또 다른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예의 바르게 행동하라. 이 책을 읽다 보면 행동하라고 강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떤 감정에 우울한 감정이나 슬픈 감정이 있을 때 몸을 자꾸 움직이라고, 그것만으로도 음, 조금 마음에 위안이 되고, 그리고 또 지금의 긴장 상태를 완화시켜주는 이완의 어, 행동이 된다고 그러면서 행동하라고 많이 어, 강조를 하시고요. 또 하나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면 예의 바르게, 예의 바르게 생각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라고 그렇게 강조를 많이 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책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기분 좋게 행동할 수 있을지는 사리 분별과 이성의 문제가 아니다. 분별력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태도를 바꾸고 몸을 움직이고 예의 바르게 행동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사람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근육은 인간이 스스로 조정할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이기 때문이다. 빙긋이 웃거나 어깨를 움츠리는 것은 걱정거리에 대한 상투적인 수단이다. 이처럼 작고 간단한 움직임으로 혈액의 흐름이 금방 좋아진다. 우리는 자유롭게 기지개를 켜고 하품을 할 수 있다. 이것은 근심거리나 초조할 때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다. 네. 그래서 우리의 몸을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큰 행복이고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씩 뭐 웃고 미소 짓고 기지개를 펴고 하품을 하고 팔다리를 움직이고 그러한 것들이 나의 걱정거리, 우울한 감정, 슬픈 감정, 그러한 것들을 완화시켜주고 또 이완시켜주는 그러한 가장 효과적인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잡념들이 너무 많을 때는 뭐 청소를 하거나 뭐 운동을 하거나 몸을 자꾸 움직이면서 거기에서 빨리 빠져나오고 안 좋은 생각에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게끔, 잡념을 생각하다 보면 요만한 일도 자꾸 생각하고 생각하다 보면은 있던 말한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럴 때는 몸을 움직이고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책을, 요 부분을 읽을 때, 어, 지금 읽어드리는 부분이 저는 가장 마음에 와닿고 가장 좋더라고요. 그 부분을 지금 읽어드릴게요. 자기 자신의 좋은 벗이 되라. 그 내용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세요. 불만과 푸념은, 불만과 푸념을 늘어놓아도 소용이 없고 슬픔에서는 슬픔밖에 싹트지 않는다. 왜냐하면 운명에 대하여 불평하는 것은 자신의 불운을 스스로 키우는 것이고 웃을 수 있는 소망조차 스스로 빼앗아 위의 상태까지 나쁘게 하기 때문이다. 만약 친구가 어떤 불평, 불만을 늘어놓는다면 당신은 아마도 상대를 위로하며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노력하지 않겠는가. 그런데 어째서 그와 마찬가지로 본인에 대해서는 좋은 친구가 되어주지 못하는가. 진심으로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에게 친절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네. 친구가 막 불평불만을 하고 막 속상한 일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위로해주고 토닥여주고 그러면서도 기분을 좋게 해주려고 안 좋은 감, 감정에서 빠져나오게끔 해주려고 도와주잖아요. 그런데 내 자신에게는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친구에게는 그렇게 친절하게 잘 해주면서 나 자신에게는 그냥 우울한 감정이 있으면 감정에 거기에 빠져서 있게 내버려 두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울한 감정에 빠져 있으면 우울한 기분만 들고 우울한 생각만 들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뭐 생활하면서 우울한 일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일도 있고 감사한 일도 있고 웃을 일도 있는데 우울한 감정에 감, 휩싸여 있으면 재미있는 일도 즐거운 일도, 일들도 즐겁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재미있는 일도 그냥 웃으면서 기분 전환하면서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데도 그러한 상황인데도 그런 기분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읽으면 읽을수록 공감되고 그리고 또 마음에 새기고 담고 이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불만과 푸념을 늘어놓아도 소용이 없고 슬픔에서는 슬픔밖에 싹트지 않는다. 왜냐하면 운명에 대하여 불평하는 것은 자신의 불운을 스스로 키우는 것이고 웃을 수 있는 소망조차 스스로 빼앗아 위의 상태까지 나쁘게 하기 때문이다. 만약 친구가 어떤 불평불만을 늘어놓는다면 당신은 아마도 상대를 위로하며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노력하지 않겠는가. 그런데 어째서 그와 마찬가지로 본인에 대해서는 좋은 친구가 되어주지 못하는가. 진심으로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에게 친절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네. 자신의 안 좋은 감정, 불평, 불만, 그러한 감정 속에 있다면 그러한 일은 내 건강을 해치는 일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자신을 신뢰하라. 이 세상에서 특히 자신에 대한 신뢰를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엄청난 계산착오를 일으키고 말 것이다. 자신이 넘어진다고 생각하면 실제로 넘어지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면 정말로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기대를 하기 때문에 속는다고 생각하면 속아 넘어가고 만다. 그러므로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상황을 좋게 만드는 것도 나쁘게 만드는 것도 본인이다. 우선 본인 마음속을 그리고 주변 사람의 상황까지도. 네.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그러한 긍정적인 생각을 신뢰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믿고 행동하고 말하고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엄청난 계산착오가 일어날 것이고 그러한 것이 그대로 내가 안 좋은 생각을 하면 안 좋은 결과물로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상황을 내가 좋게 만들고 싶다면 좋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나 자신을 신뢰하고 내가 어떤 시-, 생각으로 어떤 방향으로, 어, 생각하면서 살아가느냐, 그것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 삶의 행복을 원한다면 행복한 생각을 많이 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활하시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그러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